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제가 오늘 쿠키런킹덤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싸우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딸기 크레페에서 누가 있는지 알아요?
이번 건 좀 매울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거는 먹고 싶은 게 먹고 싶어요.
몽땅 부숴버려!
왠지 알아요?
물러설 수 없어요!
망고 색깔이 예뻐요. <laughs> 색이 제 스타일.
향기로운 밤이 되길.
이번 건 좀 매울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진짜 부셔버려.
물러설 수 없어요! 이번 건 좀 매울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이번 건 좀 매울까? 물러설 수 없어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이번 건 좀 매울까?
향기로운 밤이 되길.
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몽땅 부숴버려! 이번 건 좀 매울까?
아 잠깐만. 아 이거 조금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니 얘 이거 막 쿠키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싫어하는 얘.
몽땅 부숴버려!
아, 왜?
물러설 수 없어요! <laughs> 보물은 잘 받아간다!
적중에서 나오면 잘해낼 수 있어요. 어, 이거 나가기 있는 거 보니까 어, 어, 스토리다.
우와!
저기에 또 글자가 있어. 마법사 쿠키 빨리 읽어줘. 무슨 마법사가 쿠키만 무슨 뭐 해석자 쿠키냐고. 아, 마법사니까 뭐 그렇기도 하고. 이번에도 나인가? 기다려봐. 자격이 없는 자는 지나, 지나갈 수 없어. 무슨 자격을 말하는 걸까?
오호!
당연히 반일왕국의 후손이 날 말하는 거지. 모두 나만 따라오라고. 아니 여기에서는 자격이 없는 사람은 갈 수 없다고 하는데 너가 자격이 없는다는 말인가?
아, 깨먹어요. 그리고 왕국, 왕국도 제가 미리 레벨도 한번 제가 높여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다 옮겼고, 이것도 다 옮겼는데, 짜잔! 이렇게 제가 새롭게 만들어왔답니다.
세상은 아주 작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지.
이게 퓨어말이랑 약간 버전이니까 해봤습니다. 딱 봐도 이러니까 느낌 난다. 그럼 여기에서 어? <laughs> 똑같다. 어, 똑같네요. 음. 아니, 거기 정리되어 있어. 레벨업, 레벨업 해볼까요?
정리가 필요하겠군요.
어, 언제 들어왔대? 어, 이렇게 들어왔니? 이제는 내가 이렇게 해줄게. 어, 갇혔다. 뭐야? 뭐, <laughs> 순간이동했어. <laughs> 뭐야? 신기하다. 이거 할머니 빨리 저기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레벨이 이렇게 된잖아요. 그런데 이게 쿠키들도 좋은 성분의 쿠키들도 착용하고 이렇게 전투력이 낮아도 약간 이런 쿠키들이라 보물들도 뭐 좋은 거로 약간 좋은 거 같은 것으로 뭐 하면 이긴 것 같아요. <laughs> 어, 뭐야? 뭐, 뭐, 어, 슈으로 스테이지? 잘, 십, 스테이지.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까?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몽땅 이번 건 좀 매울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까? 부숴버려!
나!
물러설 수 없어요!
이번 건 좀 매울까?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이번 건 좀 매울까?
물러설 수 없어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이번 건 좀 매울까?
나 제가 왜 칠맛 쿠키를 쓰는지 알아요?
이제 겨우 재밌어지나 했는데.
아, 그래? 아, 샤발상어. 주인님. 지금까지 이게 다 똑같아요, 이게. 어? 여러분, 이거 얘가 버스가 산태만 쿠키? 자, 각, 한번 각 설정 정도까지 한 다음에 끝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하얘지고 있어요. 어, 이게 더 좋기도 하네. 요? 그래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공격형 얘들은 막 최대한
몽땅
향기로운 밤이 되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공격형 애들이 있나? 궁금하네. 어, 다시 설정.
또 마지막 또 보스
이번 건 좀 매울걸!
보스가 그 약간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삼십세이지 그 호랑이에서 약간 하얀 버전으로 약간 그렇게 변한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뭐 그런 것 같아요. 하얀색은 약간 푸른 뭐 등장하니까
이번 건 좀 매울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뭐 딱 붙여나가요. 와, 자동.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이번 건 좀 매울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이번 건 좀 매울걸!
물러설 수 없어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길.
몽땅 부숴버려!
이렇게도 좋네요.
이번 건 좀 매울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
물러설 수 없어요!
몽땅 부숴버려! 이번 건 좀
향기로운 밤이 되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매울걸!
어떡해. 딸기 크락트. 어, 우와.
모두 무사한가요?
울고 있어. 아무도 다치게 두지 않겠어요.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걸!
향기로운 밤이 되길.
물러설 수 없어요!
아, 그거는 바로 다음에 다음으로.
이번 건 좀 매울걸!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몽땅 부숴버려!
아, 아니. 아, 안 해도 돼요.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어, 소리타니까. 어, 아, 아, 학교 가는 슬라이한테 놀렸다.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이번 건 좀 매울걸!
향기로운 밤이 되길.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걸!
물러설 수 없어요!
야!
향기로운 밤이 되길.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어, 아, 나왔네.
물러설 수 없어요!
하지만 바하마 쿠키도 있네.
몽땅 부숴버려!
소리 있나? 어? 슬레트리다! 어, 너 여기 뭐했지? 아, 너희들이구나. 슬리트리 쿠키 혼자 뭐해? 잠을 기도라고 하고 있는 건가? 그게 아니야. 여긴 내 소중한 친구야. 어, 설마 퓨어 바닐라 쿠키 나 갖고 있어. 합류하자. 이 동상이 내 친구라고. 누군데? 내 우리 친구이자 그리고 바닐라 왕국의 새 퓨어 바닐라 쿠키야. 역시! 우와! 오빠 알아봐서 죄송합니다. 난 계속 퓨어 바닐라 쿠키를 그리워하고 있었어. 얼굴이 떠오르면 애틋한 기분이 들어. 기억의 마지막 순간 퓨어 바닐라 쿠키는 나를 지켜주려고 했어. 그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억나고 싶어. 너도 우리랑 함께 바닐라 왕국으로 가자! 퓨어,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 그 말만 하고 너희들을 뒤따라갈게. 아, 그렇구나. 성공!
이제 겨우 재밌어지나 했는데.
여러분, 그럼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